공룡 scream! Scream! <laughs> 바이킹 할 거예요. 즐길 준비 되셨나요?
아니요!
<laughs> 자, 준비 되셨나요?
아니요!
한번 자, 공룡 scream! Scream! <laughs> 공룡 한 번 더 scream!
야, 꼬리 놔.
네.
어머! 그냥 이렇게 타는 거야?
그냥 보지 말고 다 이게 제일 재밌어. 우와!
어지러워!
아, 피 안 보여! 이거 좀 치워! 그죠? 치워! 아, 귀여워. 그치, 그치, 그치. 손, 손, 손. 자, 춤추지 말고 손, 손. 잘했어. 자, 간식 먹자. 팔. 아! 얼굴은 아직 나중에 줄게. 얼굴은 special로. Thank you.
내려서 바로 왼쪽 계단 내려오시면
아니, 공룡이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? 아, 까마귀야?
야, 잠깐, 야.
<laughs> Sorry, sorry.
야!
<laughs> 형, 너무 느려.
야, 그냥 이거 앞이 안 보여.
형, <laughs> 앞이 안 보여?
재환아, 앞이 안 보여서 갈 수가 없어.
어? <laughs> 재밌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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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.
와, 너무 재밌어. 아, 예. 아, 왜 이렇게 안 와?
아, 같이 와.
아, 이거 안 가! 어, 안 가! <laughs> 이거 안 가! 아, 형!
야, 같이 가. 야, 잠깐만. 같이 가. 야, 같이 가. 야, 잠깐만. 같이 가. 간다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그것들이 전에. <laughs> 야.
<laughs> 안 돼, 다 왔어! 다 왔어!